아, 재료가 개수가 될라나? 제가 원예가 퍽이 있어서 하면 될 것 같긴 한데, 여차하면은 다른 농장도 좀 가야 될 것 같네요. 누굴까요님이 먼저 하셨을라나 그거? 아, 또 싸우고 있어. 또야 또. 또. 아, 니들 참 질리지도 않니? 슈퍼뮤턴트 전쟁군주? 아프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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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안 아프죠? 왜냐면 안 아픈 곳으로 갔으니까요. 그 헤헤. 충전 레이저 저격소총 이거 갈아야지. 엽. 이렇게 하고, 제가 아마 그 맥주 만드는 걸로 하면 될 거예요. 맥주나 아니면은 레모네이드. 레모네이드, 레모네이드도 괜찮을걸요? 여기 저격소총. 음, 이거면 되겠다. 잠깐만요. 양조장. 하드 레모네이드 만들면 될 것 같은데? 뭔가 캠프가 서로 거리가 일정한 간격으로 있네. 어? 어, 잠깐만. 어, 그런 것 같은데? 진짜로? 하나, 둘, 그리고 이, 여기. 어, 그죠? 와. <laughs> 역시 여기가 이제 딱 부동산의 길목에 있는 약간 그런 느낌인데요? <laughs> 좋아, 좋아. 어. 근데 저는 이제 물이 있길래 여기로 온 건데, 아, 적들이 너무 많이 와요. 뭐야, 뭐야, 이거? <laughs> 뭐, 뭐지? 갑자기? 와! 저는 레모네이드를 만들어서, 어, 어. 레모네이드를 만들어서, 와! 레모네이드 만들어서, 보-, 하드 레모네이드를 만들면은 알코올 만드는 거죠? 하드 레모네이드. 아, 된다. 일단은 제가 그 요거 원예가 퍽으로 한번 먹어볼게요. 어, 옥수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수는 충분할 것 같은데?
아마 두 사람 정도는 충분하지 않을까요? 여차하면 저도 이제 그쪽으로 갈 거니까. 아, 물 끓이셔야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레이저 그레인의 fusion cell. 어? 저는 고전화 협회 만들면 될 것 같아요. 레이저 그레인 아홉? 아, 레이저 그레인이 너무 많이 들어갔는데 그러면? 레이저 그레인 안 들어가는 거 없나?
에스일에프에이케이에이님 어서오세요 캐파.
어, 쉣. 다 레이저 그레인 들어가네? 일단은 이거랑 위스키. 레이저 그레인 좀 부족하겠다. 둘이서 하기엔. 레이저 그레인이, 잠깐만요. 이거 아, 시간이 좀 애매하네. 아,
에스일에프에이케이에이님 어서오세요 캐파.
될 줄 알았는데 둘이면 안 될 것 같아요. 두, 두 사람은. 그러면은 우리 그거 저기 뭐야, 제 거 일단 만들고 그거 하러 가야겠네요. 레이저 그레인도 구하러. 어디 있는지는 대충 아니까 그냥 빠른 이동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캐고 오겠습니다. 어, 어디서, 아, 아 그래요? 제 집에 아, 다 있으시구나. 아, 제가 괜히 걱정했네요. 저는 안 돼, 안 되실 줄 알고. 에이, 저보다 더, 그 뭐야, 레벨도 높으시고 다 그런 분인데 제가 너무 걱정을 사서 했죠. 아? 아, 물이었구나. 오케이. 옥수수 밀 많아요. 음, 다행이네요. 네, 네, 파티 플레이 하고 있으니까 외로운 방랑자 빼고 분대기동, 강화, 어, 아군 방화 이거 하고 싶은데 제가 화염방사기 없어서. 화염방사기 그 능치 괜찮은 거 나오면은 화염방사기로 바꿔버릴까봐요. 술 사용해 다른 플레이어를 부활시키세요. 술, 술도 괜찮을 것 같은데. 파티보이 이미 있고, 어, 천하태평? 아, 어, 이거 가자. 이런 게 있었네. 더 좋은 게 있었죠? 저는 더러운 물 모아서, 음, 여섯 병. 아, 아, 또 왔니?
어? 허. 스기양이 찐다. 마 스기양 모르나? 스기양. 끓인 물. 이렇게 하고.
삼엔에이엘디오엔아이님 어서오세요 캐파.
옆. 아, 그러면 오늘, 오늘 패치한다더니 오늘 안 하는 건가? 되게 웃기네요. 뭐야, 뭐 어쩌자는 거야? 더 늦게 하는 건가, 패치를? 끝! 도전 완료!
삼 엔에이엘디오엔아이님 어서오세요 캐파.
좋습니다. 완료됐고요. 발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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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렬. 발효. 됐다. 오. 아니, 이렇게 술이 많으니까 알코올 중독이 될 수밖에 없지. 왜 안 돼? 어, 됐고요. 음, 끓인 물. 됐다. 배고프면 라드로치 구이나 먹어야겠다. 무게. 오! 빨리 먹어야 돼. 빨리 빨리. 어, 됐죠? 배도 다 채웠고. 어, 웬디고 잡아야 돼요. 웬디고 그 동굴에서. 웬디고 동굴이 여기 있다. 아, 개 무서워. 지금 어, 메디플러스님 캠프가 웬디고 동굴이랑 좀 더 가까운 것 같아요. 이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이렇게, 예, 그래가지고 멜리플러스님 캠프에 들렸다가 이렇게 빠른 이동을 하는 걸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안에서 웬디고만 잡으면 될 것 같으니까. 하, 제발 그걸로 끝내줘라. 아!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뭔가 잘못됐죠? 됐어. 됐어, 됐어.
어. 와, 내구도 많이 달았네. 금속 셔터. 허. 오케이, 좋아요. 전. 타토. 이게 나중에 배고플 때를 대비해서 스프 같은 거 만들어놔야 될 것 같은데? 뮤트프루트랑 이거 음식만 만들어서 웬디고 잡으러 갑시다. 오케이. 아, 차밖에 안 나오잖아. 어, 에이, 그냥, 그냥 하나씩 만들고 됐다. 저는 이제 빠른 이동으로. 이상하네. 소리가 좀 울리게 들리는데? 웅 하는데? 저 웬디고, 웬디고 아직 못 잡으신 분? 저는 웬디고 못 잡았거든요. 같이 웬디고 잡으러 가실래요? 누카콜라, 누카샤인, 누카콜라 퀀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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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퀀텀 넣어놓고. 오케이, 술 먹고 가면 될 것 같죠? 한 잔 더. 맥주로도 되겠다. 일단 저 그 멜리플러스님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아니 잠깐만, 이거 왜, 왜 이래 이거. 아, 됐다. <laughs> 어? 채팅 모드가 나왔어요? 그거 설치할까요? 아, 아 근데 저도 그게 잘 뭔지 모르겠어서. 얘 또 괜히, 괜히 그 채팅 모드 썼다고 시비 거는 거 아니에요? 아, 님들. 아니면 그건가? 왜 앱으로 나오는 거? 앱으로 베데스다 걔네들이 채팅 모드 챗, 챗이라는 거 나오긴 했잖아요. 어, 한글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러게요. 음, 일단은 좀 보고 그리고 어떻게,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네. 참, 베데스다. 저도 여기 베데스다 런처로 공홈 들어갔다가 발견한 건데 챗, 챗인 것 같은데, 챗. You're special, you're special, you're special, oh so special. 아, 어딨지? 폴아웃 칠십육 이랑 스토어랑 모드 모드 칠십육, 칠십육에 챗이라고 있었던 것 같은데? 그게 공식인 것 같죠? 아니면은 그 써본 분들 걸 검색을 해볼까? 아, 아, 그거는 조금 이따가 뭐 내일이나 한번 우리 같이 생각해보고요. 내일 저도 좀 찾아볼게요. 찾아보고 방송 킬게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삼십삼 분밖에 안 남았으니까 웬디고 동굴에 웬디고 잡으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거부터 일단 먼저 하죠. 일단은 제가, 어, 어, 멜리플러스님 캠프가 더 가까워 보이니까 그쪽으로 먼저 이동할게요. 그런 다음에 웬디고 동굴로, 어, 그냥 빠른 이동. 제가 캡스, 캡, 아니, 캡을 먼저 써갖고 빠른 이동을 할 테니까 저를 타고 오세요. 그러면 될 겁니다. 아, 또 베이모스랑 같이 찍은 사진이죠? 어, 벌써 오셨네. 제가 로딩이 느린 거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은 웬디고 동굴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이거 뭐야 이게? 아, 안해, 안해. 웬디고 캡틴님을 타고 갑니까? 몇 인승인가요? 아, 저는 아주 많은 인원을 태울 수 있는. 자, 참 좀 이상하잖아. 어감이 좀 이상한데? 약간, 약간, 약간 색드립도 들어간 것 같은데? <laughs> 그, 그냥 많은, 많은 분을 포용할 수 있다고만 해두죠. <laughs> 야, 약간 이상했어요. 약간 인싸들이 하는 색드립 같았어요. 어, 이거 뭐야? 헉! 빛과 어둠의 경계. 어, 뭐야 이거 구도가 딱 그건데? 사스케인데? 구도가 사스케가 돼버렸죠. 어, 사스케 사이에 뭘 끼고 있는 거야? 야! 구도가 사스케인데? 야, 아무튼 멜리플러스님 오셨나? 어? 멜리플러스님 혹시 수율 부족해요? 그, 저 타고 오시면 됩니다. 아니면 딴 거 하시나? 딴 거 뭐 하시나? 아, 사실 이래서 챗이 필요한 거죠. 챗. 가는 중. 알겠습니다. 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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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챗. 어? 어, 오셨다. 좋습니다. 어, 뭐야. 음. 어, 도전과제가요.
웬디고 동굴에서 웬디고를 잡으래요. 아? 뭐야, 뭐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아, 야! 야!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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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아! 아! 뭐야! 어, 왜 안 맞아? 야, 야. 인간적으로 이건 맞아야지. 어. 그 또 폴아웃식 조준점이 또 대각선으로 날아가는 바람에 방송이라서 제 목소리 나가는 게 좀 그렇더라고요. 아! 아, 그거 혹시 그거예요? 그 뭐지? 그 챗이라는 프로그램이 그 목소리만 나오게 해줘요? 어, 아, 예, 뭐 마이크 안 쓰시는 이유는 예, 충분히 이해하죠. 아, 그러면 챗을 해도 의미 없는데? 저는 챗이 채팅이 되는 줄 알았어요. 한글로 이제 쳐가지고. 만약에 그게 되면은 우리 여기 화면 띄워놓고 하면 되잖아요. 음흠. 바꿔야지. 뭐, <laughs> 사실 저도 그렇습니다. 사실 저도 창피해요. 근데 그냥 하는 거예요. 충분히 이해합니다. 만약에 그 채팅 프로그램이 괜찮으면은 한글 지원하면은 그 한글 채팅 그거를 지원하면은 그걸로 같이 하면 되죠. 챗은 글자로 하는 거예요? 아, 이 한글 그거 써본 사람 있는지 제가 일단 내일 방송 키기 전에 찾아보고 올게요. 그러면은 그 다음에 내일 우리 같이 얘기해보죠 또. 해구 경보기? 어, 웬디고 동굴 들어갑시다. 슝. 불러오는 중.
삼 엔에이엘디오엔아이님 어서오세요 캐파.
우와, 뭔가 울리는데? 갑시다. 슝.
삼 엔에이엘디오엔아이님 어서오세요 캐파.
웬디고. 우와! <laughs> 와! 십스코치야. 어? 구울이에요? 뭐지? 웬디고 동굴이면 웬디고가 좀 많아야 되는 거 아닌가? 맞다. 저도 여기 예전에 들어왔을 때 웬디고 동굴이어서 웬디고가 많을 줄 알았는데 오히려 마리아, 마이얼러 그 킹인가? 걔가 더 많더라고요. 심연왕인가? 그리고 좀 당황했죠? 펑펑펑펑.
아, 바퀴다. 뭐 왜 없어? 설마 오늘 다 도전과제가 그거라서? 어? 우와! <laughs> 어? 어. 마이얼럭 왕이죠. 예. 어? 안녕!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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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얼럭 고기. 아니, 근데 진짜, 아, 여기 우리 왔던 데인가? 팔다리 퍼덕임에 감염됐습니다. 팔, 팔다리가 퍼덕인다고? 뭔 소리야? 어? 설계도 티 사십오 유압십팔 보호구. 우와, 저, 있나? 설계도. 오! 오, 좋아. 티 사십오. 좋아요. 아, 그치. 건물주가 거기 살진 않죠. 인정합니다. 음. 거기 있어요? 여기 구울은 있는데? 어? 없다. 구울이에요, 그냥. 이거? 병뚜껑 희석된 라드웨이. 흠. 응? 총알. 매드엑스. 오. 이거 부셔버려야지. 엄슈입니다. 여기, 여기는 못 가는 건가? 아, 못 가네.
커뮤니티 쇼케이스님 어서오세요 캐파.
어. 뇌버섯.
커뮤니티 쇼케이스님 어서오세요 캐파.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캐파. 아, 이렇게 여럿이서 오니까 좀 덜 무서운데, 처음 왔을 때는 진짜, 진짜 무서웠어요. 어, 뭐야, 파워머다. 우와, 이거 뭐가 이렇게 멀뚱멀뚱 서 있어서 뭔가 했더니 파워머가 서 있어요. 파워머가 있는데 왜 죽은 거야? 푸넌 멘터치 감사합니다. 하분 술탄.
와, 저 위로 올라왔어. 대박. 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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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족했다. 점프력이 부족했다. 요. 아, 머리 찧었죠? 요. 됐다. 아, 이렇게. 어, 그쪽 있어요? 다행이다. 어? 돈? 어? 지금, 저 뭐야, 웬디고랑 지금 딜 하시는 것 같은데? 웬디고랑 약간 거래를 하시는 것 같죠? 선조 웬디고! 아, 이런. 뿅. 어, 예, 저는 딜 넣었습니다. 딜 넣었어요. 뿅. 다 때리셨으면은 잡을까요? 오. 어? 어, 안 되는데? 되신 분? 안 되네요. 이거 잡은 사람만 되나 보다. 음, 음. 옆. 산성이야, 이거? 와. 퓨즈. 요, 요도. 아, 예, 잡은 사람만인가 봐요. 막타 넣은 사람. 막타 넣은 사람만이네. 그럼 뭐 여기 있겠죠, 뭐. 뭐 건물주님이 이제 친척이나 뭐 누구 조카 대신 살게 하고 막 그럴 수도 있잖아요. 있을 수 있죠, 또. 없나? 딜 안 넣은 것 같던데.
미트 밑줄 부페님 어서오세요 캐파.
서버 이동. 응? 어, 세로시님 안녕하세요. 캐파. 전망게임.
미트 밑줄 부페님 어서오세요 캐파.
전망게임은 맞죠? <laughs> 아, 근데 재밌어요. 예, 아, 근데 사진 마세요. 되게 이중적인 태도를 취하고 있죠. 이거 서버 이동해야 될 것 같네요. 그러면 그, 어, 제가 일단 먼저 서버 이동할게요. 왜냐면은 제가 방송 프로그램 키고 게임도 하는 거니까 제가 더 오래, 오래 걸릴 거예요. 팀을 떠나겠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먼저 이동하는 게, 어, 시간상으로 딱 맞을 겁니다.